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는 현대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 더욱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과 진보된 기술력을 앞세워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패밀리카를 넘어 럭셔리 SUV 시장에서도 경쟁할 수 있을 만큼 뛰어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웅장한 그릴 디자인과 정교하게 다듬어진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강렬하면서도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이전 세대보다 길고 넓어져 당당한 존재감을 자랑하며 측면부의 직선적 캐릭터 라인은 에스유브이다운 묵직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 역시 wide tail lamp와 입체적인 디테일을 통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팰리세이드는 최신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여 효율성과 파워 모두를 충족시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감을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힘을 보여줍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하며 서스펜션 세팅도 개선되어 더욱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팰리세이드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고급 소재를 아낌없이 사용하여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고급스러움을 완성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삼 열까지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여 대가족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최적화된 구성을 자랑하고 시트는 전동 조절과 통풍, 열선 기능까지 제공되어 편안한 주행 경험을 보장합니다. 또한 이 열 독립 시트 옵션을 선택하면 비즈니스 클래스에 버금가는 안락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 역시 풍부하게 탑재되었습니다. 차세대 현대 스마트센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간거리 유지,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주행 보조 기능을 제공하며 최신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성인식 시스템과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되어 더욱 직관적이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대는 기본 트림이 약 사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오만 오천 달러 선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상품성을 갖추고 있어 국내외 소비자들에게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성까지 모든 부분에서 한 단계 진화한 모습을 보여주며 현대자동차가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도 확고한 입지를 다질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